김학의 특수강간 사건이죠. 경찰에서 어떻게 에, 검찰에 어떤 의견으로 송치했는지 아시나요?
김학의 동영상이 십삼 년도에 박근혜 정부 법무차관으로 지명되면서 본격적으로 이렇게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이제 그 사건의 경찰 수사가 진행이 되면서 당시 청와대 곽상도 민정수석실을 중심으로 한 박근혜 청와대가 경찰청장 자르고 또 수사국장 울산지방경찰청장으로 보임하고 당시에 특수수사과장이라든지 이런 분들 전부 다 수사팀을 해편했고 김학의 사건 수사를 했던 사람들이 전부 구속될지 모른다라는 극도의 공포감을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경찰은 수사를 잘했습니다. 경찰은 그런 외압에도 불구하고 성실히 수사하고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에서 서울중앙지검 강력부에서 무혐의 처분을 합니다. 그것은 경찰의 보안 수사라는 명목으로 김학의가 가리마가 어떠니 얼굴이 어떠니 영상이 흐리니 이러면서 김학의가 아니다 이런 취지로 불기소 이유를 했습니다. 오늘 이 입법공청회, 어, 입법청문회가 열리는 이 와중에도 대검 차장이라는 사람이 보안 수사권을 달라고 검찰이 수사를 잘한다고 그것이 의무라고 심지어 말하고 있습니다. 검찰이 수사를 잘하면 김학의 사건을 기소를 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